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 알면서도 피하고 싶은 그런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 단어는 바로 죽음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죽음은 남녀노소 누구를 불문하고 다 찾아오는 그런 단어, 그런 단어입니다. 그리고 그런 어, 과정을 겪어가죠. 일반적으로 나이의 많고 적음에 따라 찾아오기도 하지만 어느 누구에겐가는 나이와 상관없이 죽음이 다가오기도 합니다. 죽음을 생각하면 참 슬프고 두려운 그런 단어입니다. 그래서 누구에게나 반드시 찾아오지만 애써 외면하고 피하는 그런 단어가 바로 죽음입니다. 기독교 신앙에서는 이 죽음과 같지만 또 다른 용어로 쓰기도 합니다. 종말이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영화 중에는 지구 멸망의 날이라는 이런 제목들도 있는데 세상의 운석이나 소행성과, 소행성과 이 지구가 충돌하면서 멸망하는 그런 소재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세상이, 세상이 뒤덮일 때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종말의 때가 가까워왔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회가 혼란할 때도 종말의 때가 가까이 왔다. 종말하면 정말 두렵고 떨리는 시간, 무서운 시간, 피하고 싶은 그런 시간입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사 장의 내용을 좀 살펴보면서요, 이 종말을 좀 보, 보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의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에 보면요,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큰 환난의 날입니다. 해가 어두워지고 빛을 내지 않습니다. 달이 빛을 내지 않습니다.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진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서운 그림입니다. 우리가 흔히 일반적으로 보면 소행성이 막 충돌하는 그런 그림을 여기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세상 끝날, 종말의 때에, 종말의 그 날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종말의 때와 종말이라는 말을 좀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종말의 때는 종말의 징조가 나타나는 시점부터 그 종말의 날까지, 마지막 그 순간까지를 종말의 때라고 합니다. 그리고 종말은 우리 예수님이 오시는 그 순간을 종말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성경은 두렵고 떨리는 종말의 때, 마지막에 그때 그 긴 시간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때는 큰 환난이 있고 적그리스도들이 나타나고 미혹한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고난과 환난이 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종말을 생각하면 이런 생각하고 두려워 떨게 됩니다. 그러나 실제적인 종말의 그 순간은 우리에게 성경은 다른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으로 모으리라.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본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큰 나팔 소리가 울리고요. 그런 다음에 그의 택하신 자들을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다 모으는 그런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디 있든지 놓치지 않습니다. 다 그들을 불러 모읍니다. 먼저 잠자는 자, 먼저 죽어 있는 자들을 믿음, 믿은 후에 죽은 자들을 먼저 부르시고요. 공중으로 들림을 받고 그 다음에 살아, 살아서 믿는 자들이 공중으로 들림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맞이하게 되어집니다. 이 장면은 너무나도 큰 영광과 환희의 순간입니다. 기쁨의 그런 장면입니다. 모아서 무엇을 하시는가? 이십오 장 삼십일 절을 보니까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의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다 모으셔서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분리하는 그런 시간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책에 기록된 이는 어린 양과 함께 천국 잔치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게 되고 영원히 눈물 없는 곳, 고통 없는 곳, 아픔 없는 곳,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며 기쁨의 시간을 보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이 마지막 날, 종말, 이런 날은 절망의 시간이 아니라 두려움의 시간이 아니라 소망의 시, 시간이고 신혼의 날, 그동안 이 땅 가운데 억울하고 아프고 고통스러웠던 그 시간들을 회복하고 어, 다시 하나님께서 품어주시는 그런 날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종말을 두려워하고 어떻게 할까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날은 기쁨의 잔칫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보는 때와 같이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하는 그런 시간이 있습니다. 종말의 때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시고 나서 언제까지냐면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때까지입니다. 그때를 우리는 종말의 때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사 장과 오 장에서 이 종말의 때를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종말의 때는 혼란스럽고 두렵고 불안한 시간입니다. 환란이 있고 고통이 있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그 기간을 잘 보내야 합니다. 오 장 팔 절을 보니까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삼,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기간에 이루어지는 종말의 때에 일어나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진리를 진리로 살아내지 못하게 하는 그런 시간이 종말의 때입니다. 옳고 그름이 희미해지고 그 기준이 모호해지는 그런 때가 이 종말의 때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까? 어떻게 이 종말의 때를 그리스도인으로서 옳고 바르게 살아갈까? 그것을 오늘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오 장 칠 절을 보면 오 장 칠 절을 함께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사 장 칠 절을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아멘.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성경의 표현을 보면 기도하라가 명령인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원래적인 의미는 기도하기 위하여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라가 맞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를 살아가면서 지켜내야 할 명령이 있다면 정신을 차리고 근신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정신을 차리다라는 말은 올바른 마음, 침착한 마음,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신하여라는 이 표현은 환경에 따라 요동하지 아니하고 마음의 중심을 잡는 조심성을 의미합니다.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다라는 이 의미는 결국 환경에 따라 요동하지 않고 중심을 잡고 침착한 마음을 갖는 것, 이것을 바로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다의 의미 정도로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어, 많이 환경에 따라 움직여집니다. 특별히 더 불안할 때는 그 환경이 우리를 없애버립니다. 우리를 이리저리 다 휩쓸리게 만들어버립니다. 조금만 바람이 불어도 요동칩니다. 불안하고 초조하고 두려워서 떱니다. 마음이 빼앗겨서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중심을 잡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모른 채, 어떻게 하고 있는지도 모른 채 그냥 하고 말게 되어집니다. 마가복음 사 장을 한번 보면요. 마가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이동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배를 타자 예수님께서는 주무십니다. 피곤하셨는지 주무시고요. 그럴 때 바다에는 광풍이 부는 장면을 우리는 머릿속에 떠올릴 겁니다. 물결이 치고 배에 물이 차기 시작합니다.
제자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우리가 이제 죽게 되었는데 우리 예수님은 주무시고 있구나 하면서 난리가 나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러, 그러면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자 예수님께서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잠잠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해졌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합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사십 절 말씀인데요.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보기에 큰 환난이고 두려움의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배가 가라앉게 생겼거든요. 물에 물이 가득 차게 생겼거든요. 그러나 제자들에게 누가 함께 하시는가? 바로 만유의 주이신 예수님이 함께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함께하는 시간이고 예수님이 함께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보여지지 않고 환경에 가득 지배당하고 그 환경에 의해서 초조하고 불안하고 자기가 어떻게 해야 될지 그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도요, 이런 장면들이 등장합니다. 한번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입니다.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베드로가 예수님이 신문하실 때 바깥들에 따라갑니다. 예수님이 잡혀가시니까 가까이에서 바로 따라가지는 못하고 멀리 그렇게 따라갑니다. 따라가다가 이제 예수님께서는 안에 가시고요. 그러자 한 요종이 불을 쬐고 있는데 한 요종이 와서 베드로에게 베드로를 고발합니다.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이렇게 하면서 고발하게 되죠. 베드로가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자기가 자기의 전부라고 생각했던, 자기의 모든 것을 걸었던 그 예수님이 잡혀갔어요. 잡혀가는데 반항 한번 하지 않고 그냥 정말 우리 성경적 표현으로는 어린 양이 그렇게 도수장에 끌려가는 것처럼 그렇게 갔어요. 그 모습을 보고 이 베드로는요, 너무나도 절망했을 것입니다. 너무나도 실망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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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상황을 어떻게 하지? 그렇게 당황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 두려움 속에서 이 베드로는요, 그렇게 그 밤에 무엇을 하죠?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하게 되어집니다. 마음을 빼앗겼고 올바른 판단, 자기가 나는 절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라고 생각했던 그 옳다라고 하는 그 판단을 베드로는 그렇게 실행해내지 못하게 되어집니다. 왜 요동하냐면, 왜 불안하고 초조하고 그런 선택들을 하게 되냐면 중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작은 일에도 초조하고 불안하고 두려워 떱니다. 마음을 빼앗겨 버립니다. 우리가 화물선 같은 큰 배를 보면요, 그 큰 배 밑바닥에 무엇을 넣죠? 물 같은 걸 넣습니다. 그래서 쉽게 요동하지 않을 수 있도록 그 물을 배에 넣는 거죠.
제자들이 폭풍우 치는 그 바다 한가운데서 예수님께서 그 폭풍우를 잠잠하게 하시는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미리 알았다면, 그 예수님을 더 묵상했다면 이 제자들은 불안하고 초조하고 물이 막 쳐서 넘치기를 기다리기보다 예수님을 먼저 깨우고 먼저 불렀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 베드로에게 십자가에 달리시고 사흘 만에 부활할 것이다 라고 미리 말씀하셨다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고 묵상했다면 베드로는 세 번 부인하는 선택이 아니라 또 다른 선택을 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위기의 시간, 두려움의 시간을 살펴보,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그냥 불안하고 초조하고 그 두려움 시간 가운데 너 알아서 해라, 네 문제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의 시간이 사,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집어삼키려 하고 올바른 판단으로 바른 일을 하지 못하게 하는 시간이 오지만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두려움과 환난의 시간을 몸으로 맞도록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미리 말씀하시고 미리 기도로 준비하도록 그렇게 예비하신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제는 뭔가 하면 그들에게, 그들에게 그리고 또 우리에게 말씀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묵상하지 않고 말씀을 붙잡고 그 위기의 현장 가운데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위기의 현장 가운데 우리가 말씀에 충분히 젖어 있고 충분히 묵상하고 있었으면 그 위기의 순간에 또 다른 올바른 선택들을 할 수 있었을 텐데 그들은 이 환경에 지배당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구약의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이 환난을 당할 때 남유다가 멸망하고 포로로 잡혀가게 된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미리 말씀하시고 준비하도록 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나 미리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중심을 잃어버립니다. 앗수르의, 애굽의, 바벨론의 마음을 빼앗기고 이리저리 유리하다가 결국 멸망하고 말게 되어집니다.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호세아서 사 장 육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없으므로 망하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이스라엘은요, 말씀이 없어서 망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혼란한 시대에 어떻게 정신을 차리고 근신해야 하는가, 어떻게 중심을 잡아야 하는가, 말씀으로 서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더 붙잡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으로 우리, 우리의 모든 것들을 채워가야 합니다. 혼란의 시대에 말씀이 없으면 무엇을 해야 할지 모릅니다. 기준이 없습니다. 마음을 환경에 빼앗겨버립니다. 뿌리 깊은 나무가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습니다. 묵묵히 그 자리를 지키고 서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뿌리를 깊이 박지 못하면 금방 넘어져 버려요. 작은 바람도 이겨내지 못하고 흔들리게 되어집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에 다미선교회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장님이란 사람이 휴거가 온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결국에 휴거가 안 왔어요. 사람들이 재물을 들고 가고요, 이혼하고요, 직장을 그만뒀습니다. 결혼을 약속했던 사람들이 그 결혼식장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전국에서 이런 사람이 팔천이백 명이나 모였습니다. 그리고 씨엔엔이, 씨엔엔이나 아사히티비나 우리나라의 그런 방송국들이 다 취재를 하러 그곳에 모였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결국은요, 무엇의 문제인가? 말씀의 부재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시대는요, 이보다 훨씬 더 혼란한 시대가 올 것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이렇게 장기간 지속될 거라는 생각은 해보지 않았습니다. 전 작년 이월 달에 코로나가 터지면서 설마 우리가 마스크를 쓰고 다 이렇게 예배를 드릴까? 우리 예배가 이렇게 다 멈춰질까? 이런 생각을 정말 꿈에도 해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몇, 몇 달 동안 예배를 못 드린 상황이 있었고요. 그리고 여전히 수많은 사람들은 교회를 떠나고 인터넷 댓글들을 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욕하고 있습니다. 그런 환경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이단들이 등장해서 더 많은 사람들을 미혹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대 가운데 정신을 차리고 근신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중심을 말씀으로 채워야 하는 그런 이유입니다. 그러면 정신을 차리고 근신해야 하는 그 궁극적인 이유는 무엇인가? 바로 기도하기 위해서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많은 경우 환경을 보며 기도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저에게 이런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 사람이 저를 힘들게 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이런 직장의 문이 어, 열렸으면 좋겠는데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저에게 물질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오늘 누가 저의 마음을 이렇게 힘들게 하였습니다. 하나님, 제 아들, 딸이 이렇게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이렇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그 아이에게 결혼의 문이 열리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그 아이에게 직장의 문이 열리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들로 우리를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자녀가 아버지에게 당연히 기도해야죠. 그것이 틀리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 기도 마땅히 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아뢰 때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그 기도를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주관자시기 때문입니다. 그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모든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우리는 그쳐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을 보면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라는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내용이죠. 아버지의 뜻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아버지의 뜻이 이 땅 가운데 누구를 통해서 임하는가? 우리를 통해서 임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실현해 내기를 원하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하기를 원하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져서 온 땅 곳곳마다 복음을 증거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무엇만 보냐면 하나님의 뜻은 쳐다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상관없습니다. 하나님, 내 문제, 나에게 나를 둘러싸고 있는 이 환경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아버지의 뜻을 알아서 나를 통해서 이 땅에 살아내도록 하는 것이 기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더니 하나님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예전에 제가 이런 말씀을 읽었는데 이런 말씀에 제가 도전받았었습니다. 그런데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다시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제가 용기를 못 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용기를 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제가 누구에게 전도를 해야 되는데 그 전도할 영혼, 하나님, 저에게 다시 한번 힘을, 힘을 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제가 이렇게 살지 못하고 있었어요. 제가 이것을 외면하고 있었어요. 하나님, 그거에 대해서 회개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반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다른 삶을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요, 우리의 환경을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삶으로 담아내기 위하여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담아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저의 힘으로는 안 됩니다. 저의 능력으로는 안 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살았더니 이런 부분이 부딪힙니다. 이런 부분이 저에게 공격이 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우리 가운데 회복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 시대는 진리 전쟁의 시대입니다. 베드로 사도가 살던 시대는 성도들이 겪는 문제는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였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드러나고 선포하고 살아내지 못하는 것이 그들의 문제였고 고민이었고 최대 관심사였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최대 관심사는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에 어떤 일을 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어떤 삶의 변화도 일어나지 못하게 하고 어떤 삶도 바꿔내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는 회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시대의 가장 큰 문제는 진리가 흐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 사람들이 오지만 교회의 본질인 하나님의 말씀을 열어보지 않고 이 땅의 것만을 구하고 환경만을 구하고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그것이 신앙생활의 올바른 모습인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그렇게 가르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신앙생활이다라고. 그러나 우리가 다시 생각해야 합니다. 마지막 시대에 진리가 흐려지고 진리대로 살지 못하는, 못하게 하는 그런 시대에 말씀을, 말씀으로 정신을 바짝 차리고 마음을 차분히 하시기 바랍니다. 늘 바뀌고 변화하는 환경을 붙잡고 기도하기보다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